네, 이번 시간은 피부과에서 시술하는 레이저 시술과 메디컬 스킨케어에 대한 이해와 피부 타입별 종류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저 시술인데요. 레이저 시술의 정의는 단일 파장으로 에너지를 발생시키는 원료에 따라 하나의 색을 가진 것을 의미합니다. 레이저 시술 자체는 빛이 사방으로 퍼지지 않고 일정한 방향성을 띱니다. 레이저의 특징은 수술 칼을 대신해서 조직을 자를 수 있고 조직을 증발시켜서 병변을 없애기도 하는 건데요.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칼을 대는 건 성형외과에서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레이저 시술 자체는 피부과에서 원래 처음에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칼 대지 않으면서 할 수 있는 시술들이다. 이래서 많이 알려지기 시작을 했고요. 지금 현재는 레이저 시술만으로 거의 모든 시술을 할 수가 있죠. 칼을 대지 않으면서 피부를 탄력을 주기도 하고, 칼을 대지 않고 여드름을 치료를 하기도 하고, 레이저 시술 하나만으로도 정말 다양한 병변을 치료할 수가 있는데요. 그게 원래는 피부과에서부터 시작을 하게 됐다는 거죠. 지금은 정말 다양한 과에서 하고 있지만.